한마디 해요.
네, 한마디요?
시청자분들한테.
한마디. 죄송합니다. <laughs> 5 마지막 편에는 우리 유막 제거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가격대도 가성비 있는 거, 그 다음에 진짜 비싸긴 하지만 성능이 너무 좋아서 가장 많이 판매된 거, 그래서 top5 가지고 왔는데요. 첫 번째는 글로스브로의 글래스 X. 이 제품은 되게 쫀쫀하다 해야 되나? 그래서 많이 사랑을 받은 것 같아요. 글래스 X 요게 판매량이 1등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제품은 솔직히 의외였어요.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얘가 2등이지? 진짜 많은 사랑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. 양도 이 친구랑 비교를 하면은 50g 그 정도의 차이인데 이 제품이 가성비가 이 친구를 이기지 못했지만 가성비 때문에 2등이 되지 않았나. 좀 저렴한 가격대에 성능도 월등했다. 3등 빠지지 않는 소프트 999 G47이라고 하는 유막 제거제, 안 써보신 분들은 없다. 우리가 알고 있는 CC 골드 유막 제거제인데 이 제품 두 개는 사골이죠, 사골. 세차를 입문하시고 나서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썼다, 이렇게 표현할게요. 요게 3등, 요게 4등입니다. 야도 의외입니다. 야도. 이 친구는 가격이 어마어마해요. 원래 라보 코스메티카 라인업이 사실 성능은 좋은데 접근하기 어렵죠. 사실 주머니가 구멍이 났는지 채워지질 않고 있고, 이거 살려면 치킨을 안 먹어야 되는데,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제품이 5위예요. 이 두 제품이 살짝 의외였습니다. 이 제품보다도 늦게 나왔는데 야가 2위? 진짜 가격대가 어마어마한데 5위. 그래서 오늘 이렇게 5가지 유막 제거제 top5를 가지고 왔고요. top5는 2021년도에는 올해로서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. 한 해 고생하셨고요. 또 N09에 바라는 게 있거나 또는 뭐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댓글로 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따로 뭐 엔공구 라이브 카톡방 지금 한 550명 정도 계신 것 같은데 그 방에서 가셔가지고 우리 송투비님께 계속 말씀을 거시면 이루어질 겁니다. 올해 한 해 고생하셨고요. 2022년도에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빠빠빠빠빠.